행정과 당시 귀농귀촌 담당 계장이 누군가를 소개해줬는데 그게 김 씨였습니다. 이 부분은 맞습니까?
예. 예, 그렇습니다. 그 김씨 명함 귀농귀촌 협의회장, 남원시 귀농귀촌 센터장, 뭐 상담사 씨로 이렇게 기재돼가 있고요. 이제 공무원들 명함에는 이제 우리 시청 로고, 관련 부서 성명 등이 기재되어 있어서 우리 공무원 명함하고 센터장 명함은 이게 다릅니다.
지금 남원시 귀농귀촌 협의회장, 남원시 귀농귀촌 센터장, 상담사 이런 명함을 받아보면 남원시가 벌써 세 번이 들어가고 있어서 시민 입장에서는 행정과 관련된 아주 밀접한 분야에 계시는 분이다라고 생각할 수도 있는 그런 소지는 있는 것 같습니다.
경우에 따라서는 그렇게 되겠죠.
귀농귀촌과 관련된 경험자고 조언을 할 수 있는 분이다라고 소개를 한 건 사실이죠. 그 김씨.
그렇죠. 거기 이제 어차피 귀농귀촌에 관한 업무를 위탁받아서 수행하는.
그러니까 남원시에서는 귀농귀촌 업무를 손쉽게 해결해줄 누군가가 필요했고 그 누군가에게 미래에 오는 귀농귀촌인들을 먹잇감으로 그냥 던져준 거예요.